이레 출판사에서 발간한 화가 헤세 중에서 한 대목을 읽어보겠습니다. 글쓴이 헤르만 헤세. 나는 포를레차 호수의 반짝이는 한쪽 끝을 바라보고 코모 호수 너머 높은 산들을 쳐다본다. 초여름인데도 산골짜기에는 아직 눈이 남아있다. 이따금 저녁 시간에 그렇게 앉아 내 눈과 같은 높이에 떠있는 구름을 보고 있노라면 나는 만족에 가까운 기분을 느낀다. 나는 저 아래 놓인 세상을 보며 생각한다. 너를 잃어도 좋다. 나는 이 세상에서 행복을 찾지 못했다. 나는 세상과 잘 맞지 않았다. 그리고 세상은 내 거부감에 충분히 앙갚음을 했다. 그러나 세상은 나를 죽이지는 않았다. 나는 아직 살아있다. 나는 세상에 반항하면서 나 자신을 지켜냈다. 그리고 비록 성공한 공장주나 권투선수, 영화 스타가 되지는 않았지만 나는 12살 소년 시절부터 꿈꾸던 것, 즉 시인이 되었다. 그리고 내가 얻은 깨달음 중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세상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조용히 주의 깊게 관찰하기만 한다면 세상은 성공한 사람들이나 세상의 인기인들이 전혀 알지 못하는 많은 것을 보여준다는 사실이다. 관조 능력은 탁월한 기술이다. 그것은 치유와 즐거움을 마련해주는 세련된 기술이다. 나는 저녁 구름을 보면서 이런 기술을 터득했다. 저녁에 작은 발코니에 앉아있을 때면 언제나 나는 구름과 하나가 된다. 높은 곳에 있는 내 둥지에서는 구름 한가운데를 볼 수 있기 때문이다. 비가 오거나 사나운 폭풍이 몰아치는 날에는 구름이 집안까지 들어오며 흰색과 회색 구름 조각들이 발코니 난간에 매달리고 내 발치까지 기어온다.
그리고 바깥에서는 구름들이 서로 엉키면서 위아래로 움직인다. 소년 시절에 나는 구름과 더불어 엄숙하고 경건한 관계를 맺었다. 이제 나는 나이를 먹어 더 이상 예전처럼 진지하게 구름을 대하지는 않지만 그 사랑이 작아진 것은 아니다. 구름은 어린아이이며 어린아이를 진지하게 대하는 것은 오직 부모뿐이다. 스스로 어린아이가 돼가고 있는 할아버지와 할머니들, 즉 노인들은 자신들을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듯 아이들도 진지하게 대하지 않는다. 열정이란 아름다운 것이고 종종 젊은이들과 놀랍도록 잘 어울린다. 그러나 나이 먹은 사람들에게는 유머가 더 적절하다. 그들에게는 미소, 지나치게 진지하지 않은 태도, 세계를 하나의 그림처럼 보는 마음가짐, 사물들을 저녁 구름의 무상한 유희처럼 바라보는 자세가 더 어울린다.